아진이 백 일 촬영하러 갑니다. 잘할 수 있지? 잠도 푹, 푹 잤고 컨디션 조절도 했어요.
잠을 좀 더 잤어야 되는데. 엄마가.
잘할 수 있습니까? 오늘 tummy time 위주로 할 텐데 토하면 안 되는데.
준비해야 돼. 그래, 맞아.
헤헤헤. 그동안 연습한 거 잘 보여줄 수 있지?
아진이 어때요? 괜찮아요? 엄마 아빠가 그때 무시해가지고 그랬어. 미안해. 엄마 아빠도 엄마 아빠가 처음이라서 그래. 지금은 좀 편해요? 안 우네, 우리 애기?
그래, 엄청 편하다, 그지?
<laughs> 웃네.
그동안 울었던 게 불편했던 거야.
아이고, 잘 웃네. 이뻐. 우리 사진 찍으러 가자.
찍으러 왔어요. 컨셉을 정합니다. 눈부셔? 뭐, 뭘 찍을까?
이 버블버블도 귀여울 것 같은데 지금은 안 된다는 거잖아.
<laughs>
그치? 오빠 하나 나 하나 고르지 뭐 그러면.
음, 그럴까?
어.
넌 뭐 고르고 싶은데?
곰돌이, 나는 곰돌이 하지 뭐. 아진이한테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요거? 곰돌이?
그래?
많이 하는 이유가 있겠지 사람들이.
곰돌이.
응.
자, 그다음 너는 뭐 했는데? 난 스터디 아니면 Yellow Moon.